제 친구 이야기인데 제 친구 대학 기숙사는 2인실이거든요. 그런데 하루는 제 친구가 수업이 빨리 마쳐서 기숙사에 일찍 도착했대요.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와 보니 자기 룸메이트가 이불을 머리맡까지 덮고 자고 있더래요. 쌕쌕거리면서 자는 모습을 보고 엄청 피곤했나 보네 생각하고 친구는 늘 하던 대로 책상에 앉아서 노트북으로 인터넷을 했대요. 그 상태로 한 5시간 정도 흘렀나? 밤 11시쯤이 돼서 확실히 저도 기억나네요. 그때 제 친구하고 저는 게임 중이어서 알거든요. 근데 그때 자기 폰으로 룸메이트한테 문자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자기 여자친구 집에서 자고 간다고. 그래서 제 친구가 알았다 하고 답장을 남겼는데 갑자기 등골이 오싹해지더래요. 그럼 지금 침대에서 자고 있는 사람은 누구지? 하고 정신이 번쩍 들었대요. 근데 불도 안 켜고 계속 노트북만 했으니 주위는 어둡고 갑자기 무서워 미칠 것 같고 사람이 신체가 극도로 긴장하면 모든 기관이 민감해지잖아요. 분명히 침대에서 쌕쌕거리면서 숨쉬는 거에 따라 이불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까지 봤는데 내가 착각했겠지 하고 도저히 그렇게는 생각을 못하겠더래요. 그런데 귀를 기울이니까 어느 순간부터 쌕쌕거리던 게 안 들리더래요. 그래서 그 상태로 계속 있을 순 없잖아요. 그때 마침 자기 방 앞으로 애들이 세면하러 가는 소리가 들려서 그 타이밍에 문 앞에 있는 스위치까지 그냥 날아서 불을 켰대요. 그런데 룸메이트의 이불이 분명히 누가 뒤집어 쓰고 있었는데 불을 켜보니 납작한 게 그곳엔 아무도 없더래요. 그래서 그냥 제 친구가 아, 착각했나 보다 하고 넘겼대요.
그리고 다음날 제 친구가 룸메이트하고 또 다른 친구하고 세 명이서 밥을 먹으면서 그 이야기를 했대요. 근데 그 다른 친구 하나가 얼굴이 굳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애가 하는 말이 어제 자기가 싫어하는 교환 과목이 있어서 빼먹고 PC방에서 좀 놀다가 룸메이트를 보러 갔는데 룸메이트가 자고 있었더래요. 이불을 머리까지 덮어쓰고. 룸메이트가 쌕쌕거리면서 자길래 자기는 제 친구 침대에 누워서 좀 자다가 일어나서 보니까 아직도 룸메이트가 자고 있길래 룸메이트를 흔들면서 야, 나 간다. 일어나면 연락해. 라고 말하고 나갔다는 거예요. 그 후에 제 친구가 방에 들어온 거고요. 그때 그 세 명이서 오싹해가지고 죽는 줄 알았대요. 한 일주일간 기숙사에서 꺼림직해가지고 잠도 못 잤대요. 제 친구는 그 이야기만 나오면 아직도 몸부림을 치네요. 그거 뭐였을까요?